마태복음 20장 34절 말씀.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니라. Jesus had compassion on them and touched their eyes. Immediately they received their sight and followed him. 아멘. 할렐루야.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서 여리고를 떠나실 때 시각장애인 두 명이 자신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기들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소리 지를 때 그들이 간곡히 구하는 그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눈을 만지시사 보게 하시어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이 되게 하신 우리 예수님, 영원한 메시아 왕국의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. 우리 주 예수님, 이 시대에 사는 우리도 그들처럼 간곡히 구하옵나이다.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영적으로 감겨진 우리의 눈을 만지시고 영적인 눈이 뜨게 하시어 예수님을 팔로우하는 제자로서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옵소서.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간청을 드리옵나이다. 아멘.